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는 로봇공학, 예술 설치, 그리고 복잡한 움직임을 필요로 하는 모든 프로젝트에 생명을 불어넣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포스트에서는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의 세계를 탐험하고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란 무엇인가요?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는 최대 16개의 서보 모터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전자 회로입니다. 각 채널은 개별적으로 제어 가능하며, 이는 복잡하고 정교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데 필수적입니다. PWM, Pulse Width Modulation 신호를 사용하여 서보 모터의 각도를 정밀하게 제어하고 원하는 동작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봇 팔의 움직임, 예술 설치물의 동적인 표현, 또는 자동화된 시스템의 정밀한 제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실전 팁, 서보 모터의 종류, 디지털, 아날로그와 전원 공급 장치의 용량을 확인하여 보드와의 호환성을 확보하세요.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 선택 가이드, 나에게 맞는 보드는 다양한 종류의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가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PCA 9685 기반 보드, 전용 드라이버 IC를 사용하는 보드, 그리고 아더두이노와 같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와 호환되는 쉴드 형태의 보드 등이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요구사항에 따라 적절한 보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경험담, 저는 처음 로봇팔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PCA 9685 기반 보드를 선택했습니다. I2C 통신을 사용하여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었고 가격도 합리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전류를 필요로 하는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전용 드라이버 IC를 사용하는 보드로 변경해야 했습니다. FAQ, 별표 Q: 16채널 모두 사용해야 하나요? A: 아니요. 필요한 만큼의 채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표 Q: 어떤 통신 방식을 사용하나요? A: I2C, SPI, UART 등 다양한 통신 방식을 지원하는 보드가 있습니다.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 활용, 무궁무진한 가능성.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별표 로봇공학, 휴머노이드 로봇, 로봇팔, 이동 로봇 등 다양한 로봇 제작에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16개의 서보 모터를 사용하여 로봇 강아지의 다리 관절을 제어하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별표 예술 설치, 동적인 조각, 움직이는 예술 작품 등에 활용되어 창의적인 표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 개의 서보 모터를 사용하여 빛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kinetic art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별표 자동화 시스템, 산업 자동화, 스마트 홈 시스템 등에서 정밀한 제어가 필요한 부분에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조절하거나 창문의 개폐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실전 활용법. 아두이노 IDE와 서보 모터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각 채널의 PWM 신호를 제어하고 원하는 동작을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 사용 시 주의사항 별표 전원 공급. 충분한 용량의 전원 공급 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부족한 전원 공급은 서보 모터의 성능 저하 또는 보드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별표 배선, 정확한 배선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배선은 서보 모터의 오작동 또는 보드의 고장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별표 과부하, 서보 모터의 최대 토크를 초과하는 힘을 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과부하는 서보 모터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용적인 팁. 서보 모터를 처음 연결할 때는 테스트 코드를 사용하여 작동 범위를 확인하고 간섭이 발생하지 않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핵심 도구입니다. 이 포스트를 통해 16채널 서보 모터 드라이버 보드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상품 링크 https://smartstore.naver.com/3d4u/products/123208892.